안녕하세요. 사월 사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칠십 편 말씀입니다. 어, 인생을 살다 보면 참 어딘가에 의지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어, 가질 때가 있습니다. 어, 특별히 요즘처럼 이 코로나나 오미크론 이런 질병 때문에 많은 것들이 무너지고, 어, 또 출구를 찾기 힘든 답답함이 계속되는 이런 상황 속에, 어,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참 아무것도 없구나라는 마음을 느낄 때 더 그런, 어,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인생에 문제가 없고, 어, 평탄하게 흘러갈 때보다 나름의 위기를 만나고 또 그 어려움 속에, 어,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참 갸냘프고 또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인지를 또 깨닫게 되면, 아, 하나님 외에는 답이 없구나. 음, 이 땅에 그 어떤 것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것이 하나도 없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아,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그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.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이 사실은 변함이 없죠. 어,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 가끔 우리에게 시련과 역경을 던져주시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을 향한 의지, 그 믿음, 그 신뢰를 회복하라라고 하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 어, 아파보지 않고는 모릅니다. 겪어보지 않고서는 모릅니다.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큰 은혜를 부어주셨는지를 말입니다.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 다윗이 하나님 외에는 도울 리가 없다라는 고백을 할 정도의 아주 긴박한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도 많았고 또 그를 상하게 하려고 노력했던 사람들도 꽤 많았던 것 같네요. 그러한 삶과 죽음의 경계 속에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. 오늘 본문 전체에 내내 들려오는 그의 다급한 목소리가 그 사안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. 성경에 등장하는 이 다윗이라는 인물, 우리가 성경을 볼 때마다 느끼지만 참 우리가 감히 따라하기도 벅찰 힘들 만큼의 멋진 신앙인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또한 한 명의 인간에 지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다윗 역시 인생의 희노애락을 겪으면서 힘들어하기도 하고 또 막막해 보기도 하고 또 두려움에 떨어보기도 했습니다. 특별히 그는 한 집안의 막내로 태어나서 아무도 하지 않는 양치는 일을 하면서 이 황량한 들판 가운데 홀로 양을 지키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. 낮에는 타들어가는 더위에 지치고 또 밤에는 각종 들짐승들의 공격 때문에 뜬 눈으로 밤을 새는 날이 많았을 겁니다. 그 역시 우리와 같은 삶이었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.
그러나 그는 그 힘들었던 순간, 어렵고 참 위기가 다가왔던 그 순간순간 속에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의지했습니다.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성장한 것입니다. 어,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다윗이 이만큼 성장한 사람으로 보여서 한꺼번에 성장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. 그 또한 인생의 위기를 겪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믿음을 다져나갔던 것입니다. 어, 그렇게 그 시련 속에 어, 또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상황, 또 그렇게 한 나라의 군왕이 된 다윗은 그런 어려움 속에 완성된 단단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된 것입니다. 예, 오늘 말씀 속에 담긴 이 다윗의 애타는 외침은 결코 한순간의 고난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. 다윗의 이 놀라운 고백은 단순히 구하는 데서, 하나님을 찾는 데서만 그치지 않습니다. 본문 사 절의 말씀처럼 그는 하나님을 찾고 또 당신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주실 기쁨과 즐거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 기도하는 순간 그 모든 일들이 한순간에 당장 회복되진 않습니다. 물리적인 시간이 반드시 걸리게 되죠. 한순간에 당장 해결되지 않을지라도 다윗은 자기의 삶을 통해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를 굳게 붙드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. 그렇게 될 것이라는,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반드시 구하는 자를 버리지 않으시고 또 그를 사모하는 자들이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야 라는 기쁨의 외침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, 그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유일 것입니다. 우리가 인생을 만나 살면서 만나게 되는 크고 작은 어려움들, 그리고 그 앞에 서 있는 나의 초라한 모습들을 발견할 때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딱 한 가지뿐입니다. 무엇인가요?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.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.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그분이 계신 것과 또 그분을 진정으로 찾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. 라고 말합니다. 그렇습니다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또 그분께 나아가고 또 진정으로 그분을 찾는 사람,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입니다.
오늘 말씀의 이 다윗의 절박한 고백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. 믿음 없이 힘들어하는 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. 오늘 나에게 다가온 이 어려움 앞에 내가 고난을 당하여 가난합니다. 하나님이시여, 속히 나에게 오소서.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는 자이십니다. 여호와여, 지체하지 마소서 라고 외치는 오늘 본문 이 오 절에 오 절 같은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. 그리고 그 믿음 뒤에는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.